사람은 하루에도 수많은 결정을 내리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알람을 끄고 오 분을 더 잘지 말지 결정합니다. 이렇게 비도 오는 날 교회를 갈지 말지, 교회에 갈 때는 이 옷을 입을지 저 옷을 입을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점심을 먹고 갈지 그냥 갈지, 그럼 내가 좋아하는 따뜻한 국밥을 먹을지 아내가 좋아하는 시원한 국수를 먹을지. 그런데 이러한 소소한 결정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러한 소소한 결정은 아무거나 라는 단어로 쉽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무거나 입어, 아무거나 좀 먹어, 아무거나 해봐. 왜냐하면 실패해도 다음에 또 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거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는 아무거나 할 수 없는 것들, 그런 중요한 결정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할지, 잘하는 일을 해야 할지, 회사를 옮겨야 할지, 좀 더 버텨서 경력을 쌓아야 할지, 올해 이사를 가야 할지 말지, 수술을 받아야 할지 말지, 독립을 해야 할지 말지, 아이를 가져야 할지 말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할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할지, 이 남자와 결혼을 해야 할지 말지. 옆에 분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laughs> 사람은 매일 수천 개의 크고 작은 결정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수가 평균 이만 개에서 삼만 오천 개에 이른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이 중에 구십오 퍼센트는 무의식에서 일어나고 있는 결정이다 보니까 습관을 따라 자연스럽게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단 오 퍼센트 정도만 우리는 고민해서 매일매일 결정을 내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상할 때부터 선택의 연속입니다. 정확히는 그 전부터입니다. 이른 아침 알람이 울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정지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는 오 분만 더 자야지. 명백한 결정. 좋아. 오 분을 더 자고 나면 오늘 하루 그만큼 컨디션이 더 좋을 거야. 그렇게 하자. 결정 내립니다. 하지만 이는 아침 식사를 더 서둘러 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커피조차 여유 있게 못 마시고 벌컥벌컥 들이킨 이후에 출근하겠다는 결정입니다. 하루 종일 우리는 이런 선택과 결정이 반복이 됩니다. 수많은 결정 중 대부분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오른손으로 양치할지 왼손으로 양치할지 고민하지 않고 바로 하는 것처럼 대부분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결정이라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정말 돌아버렸을 겁니다. 안 그래도 돌아버릴 것 같은 순간순간이 우리에게는 종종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결정들은 쉽게 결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내 인생의 중요한 결정들은 어떻게 내리고 계시나요? 아침에 오 분 더 잘지 말지, 이 옷을 입을지 저 옷을 입을지, 커피를 마실지 말지, 이런 소소한 결정들은 아무거나 쉽게 선택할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결정, 삶의 방향이 바뀌고 미래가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이러한 중요한 결정을 어떻게 우리는 신중히 결정 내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는 우리처럼 신중한 결정을 내리고 있는 한 왕이 등장을 합니다. 이 왕은 모든 결정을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고 물어보고 점검하고 고민을 해서 결정 내리는 사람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때에 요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그때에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여호람, 이 여호람 왕은 아들 없이 죽은 형 아하시야의 뒤를 이어서 북이스라엘의 아홉 번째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서 십이 년 동안이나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런데 그의 모습을 한번 꼼꼼히 살펴보면 그가 정말 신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먼저 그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고민 없이 부모가 했던 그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신중합니다. 아버지 아합은 바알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핍박하였고요, 선지자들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수도인 사마리아에다가 산당을 세워놓고 바알을 숭배했던 왕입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그것을 보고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대로 따르지 않고 살았다는 겁니다. 왜요? 어려서부터 봤거든요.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이 바알을 섬기다가 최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자신의 눈으로 똑똑히 봤거든요. 자신의 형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을 의지하다가 난간다락에 떨어져서 병들었다가 불과 이 년 만에 죽는 것을 눈으로 봤거든요. 그러니 여호라, 여호람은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얼마나 신중한 성격이냐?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여기서 말하는 없이 하였음이 와야사르, 옮기다, 떠나다, 바알의 주상을 옮겨놓았다는 뜻입니다.
바알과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고 해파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아버지가 어떻게 되는지 형이 어떻게 되는지를 봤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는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선택하지도 바알을 선택하지도 둘 다 놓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신중합니다. 그래서 바알의 주상을 다른 곳으로 살짝 옮겨놓고는 계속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겁니다. 세상 기준으로 볼 땐 정말 똑똑한 결정 아닌가요? 세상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 신중한 결정 아닌가요? 계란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야 되고, 투자도 분산 투자해야 되고, 지원을 할 때도 한 군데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곳에 지원을 해야 되고, 하나님을 믿을 때도 확률을 잘 따져보고 결정해야지 세상적으로 지혜로운 결정 아닌가요? 그런데 이렇듯 너무나도 신중한 여호람에게 예상하지 못한 일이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사 절, 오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압 왕 메사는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아멘.
아멘. 다윗 왕 때부터 지금까지 모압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조공을 바쳐왔습니다. 매년 새끼 양 십만 마리 털, 숫양 십만 마리의 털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한 물건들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쳐왔습니다. 그런데 아합이 죽고 나라가 점점 국력이 약해져 가자 모압 왕이 배반을 결정한 겁니다. 더 이상 조공 바치지 않기로 배반을 결정한 겁니다. 이에 여호람은 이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대로 모압을 가만히 둘 것이냐, 아니면 쳐들어가서 본때를 보여줄 것이냐, 외교 협상을 해서 조공을 조금 줄여줄 것이냐, 수량을 조정할 것이냐, 아니면 저들을 전쟁을 일으켜서 예전보다 더 많은 조공을 바치게 할 것이냐. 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여호람은 또 신중하게 나라를 둘러보기 시작합니다. 육 절, 그때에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와이프 코드 소집하다 헤아리다. 지금 여호람 왕은 그냥 이스라엘을 여행하듯 둘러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압의 배반을 맞서서 모압과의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직접 이스라엘 현장으로 나가고 있는 겁니다. 군사의 상황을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군인의 숫자를 직접 헤아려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숫자가 부족할 것 같으면 군사를 직접 모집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신중한 왕인지 모릅니다. 이걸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신중함은 여기서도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이 정도로 충분히 확인을 했고 조사를 했고 분석을 했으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했다면 바로 치고 들어갔을 텐데 여호람 왕은 더 확실하게 준비합니다. 칠 절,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신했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도 당신의 말과 같으니이다. 요람은 사돈 집안이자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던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서 북이스라엘을 배반한 이 모압과의 전쟁에 함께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은 흔쾌히 응합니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백성들과 같다. 우리 형제 아닙니까? 힘들 때 도와주는 게 한 가족 아닙니까? 우리 사돈지간인데 당연히 가야죠. 여호람은 자신의 군사력도 철저히 분석했지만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 동맹국까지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신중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의 신중함은 여기서도 끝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여호람은 자기보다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승리를 경험해 보았던 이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모압과의 전쟁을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지 조언까지 구합니다. 팔 절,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사밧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야지 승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길로니이다 하니라. 이 정도로 신중하게 결정했다면 최고의 결정 아닐까요? 이 정도로 신중하게 다 알아보고 동맹국까지 해서 결정했다면, 모압이 배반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냥 흥분해서 내린 결정이 아니고 현장에 나가서 군사력도 다 파악을 하고 동맹도 구하고 어디로 공격할지 선배들의 조언까지도 얻어서 출정한 전쟁이라면 그 결과가 어떻게 주어져야 할까요? 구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과 아멘.
아멘.
사실 우리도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아무거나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나름 여호람처럼 이렇게 신중하게 조사하고 결정하고 추진합니다.
여호람처럼 앞선 실패의 사례도 다 확인하고 아버지와 형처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준비도 합니다. 또 직접 현장에 나가서 군사의 숫자도 파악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면 직접 보강도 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는 비상사태 때문에 확실한 나를 도와줄 우군도 만들어 놓고 믿을 만한 선배, 인생의 경험이 많은 여호사밧에게도 조언을 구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철저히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구 절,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아니, 이 정도 준비하고 이 정도 분석하고 이 정도 철저히 전략을 세웠으면 그냥 한 방에 끝나야 되는 것 아닌가요? 지금까지 속국이었던 모압이면 여호람 왕 혼자서도 쳐들어가서 무릎 꿇게 만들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지금 한 개 나라가 아니라 세 개 나라 연합군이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 아래에 있는 에돔까지 함께 쳐들어가고 있는데 불과 칠 일 만에 물이 떨어져 버린 겁니다. 북이스라엘과 모압의 경계는 원래 북쪽입니다. 남쪽이 아니라. 지도를 잠깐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북이스라엘의 위에 있습니다. 모압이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그 경계선이 북쪽 경계선입니다. 그러면 북이스라엘 입장이라면 북쪽에서 쳐들어서 내려가면 공격하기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이미 배반한 모압은 공격해 올 것을 예상하고 북쪽 경계선에다가 군사를 전진 배치해 놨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알고 있는 여호사밧은 그쪽 길이 아니라 아래로 둘러서 남쪽으로 치고 올라가는 에돔 광야길로 올라가는 것이 맞다고 조언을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아래에 있는 에돔 군사 삼 개군 연합군이 남쪽으로 치고 올라간 겁니다. 이거면 다 끝난 것 아닌가요? 전혀 방비가 되어 있지 않은 남쪽으로 세 개의 연합군이 함께 올라간다면 이 전쟁 너무 쉬운 것 아닐까요? 그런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 많은 군사들과 가축들이 마실 물이 똑 떨어진 겁니다. 겨우 일주일 만에, 겨우 일주일 만에. 우리의 인생과 너무 비슷하지 않은가요? 우리의 인생하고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일 시작하신 분 계십니까? 내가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장사 시작하신 분 계십니까? 이렇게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그 직장에 들어가신 분 계십니까? 이렇게 남편에게, 가족, 아내에게, 가족에게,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겨서 불과 일주일 만에 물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결혼한 분 계십니까? 우리도 나름 잘 준비해서 시작합니다. 여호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꼼꼼히 따져보고 시작합니다. 사례 분석도 해보고요, 트렌드 분석, 상권 분석, 현장에 직접 나가서 발품도 팝니다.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자문도 구하고요, 인생 선배, 장사 선배, 성공한 선배들 만나서 온갖 노하우 다 전수받고 시작합니다. 결혼 생활은 그렇게 시작하지 않나요? 예전에는 안 그랬지만 지금은 결혼하기 전에 얼마나 꼼꼼히 알아보고 시작하는지 모릅니다. 예전에는 겨우 이름만 알고 그 집 가면 박 안 굽는다 그 말 한마디에 그냥 시집 갔지만 요즘은 꼼꼼히 얼마나 꼼꼼히 다 알아보는지 모릅니다. 저야 얼굴만 보고 결혼했지만 저야 저처럼 얼굴도 보고 성격도 보고 종교도 보고 직장도 보고 이제는 가치관까지도 다 살펴봅니다. 먼저 결혼에 이르기까지 신경 써야 할 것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이게 올해 우리의 트렌드입니다. 외모 일 순위, 이미 외모가 일 순위입니다. 외모가 일 순위 고려사항이 된 것은 사회 전반적으로 외모에 대한 기준이 높아지는 현상과도 관련이 있지만 배우자에게 바라는 것은 매력적인 외모만이 이제는 아닙니다. 이 순위로 언급된 경제력은 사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나오는 요소들하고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제력이라 할 만큼 중요한 요소로 이제는 자리 잡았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라이프 스타일도 다 이제는 살펴봅니다. 이제 철저히 살펴봅니다. 만남 상대의 결혼 의향, 결혼할 마음이 있어서 만나는지, 결혼은 언제쯤 하고 싶은지, 자녀 계획은 있는지 없는지 결혼 전에 다 확인하고 결혼을 합니다. 부부 취미, 부부가 취미 활동을 함께 즐기며 살아가는 결혼을 꿈꾸는지, 아니면 일명 파이어족이라고 해서 저축과 투자, 그냥 취미 말고 돈 모으는데 같이 힘을 합칠지 그것까지도 다 고려합니다. 가족 문화에 대해서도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누이 많은지, 명절에 제사 지내는지, 문화까지도 탐색하며 결혼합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이렇게 철저히 알아보고 결혼하는데도 왜 행복한 가정은 그렇게 많지 않은 걸까요? 이렇게 꼼꼼히 따져보고 결혼하는데도 왜 이렇게 갈등하는 가정은 많아지는 걸까요? 이렇게 철저히 분석하고 파악하고 조사하고 조언까지 그렇게 들어가면서 사업을 시작하는데도 왜 그렇게 문 닫는 가게들이 그렇게 많은가요? 왜 물이 떨어져서 다 죽게 되고, 왜 코로나가 터져서 개업도 못 해보고 문을 닫게 되고, 왜 행복한 결혼 생활로 그렇게 쉽게 이어지지가 못하는 걸까요?
그런데 이렇게 철저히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길이 딱 막히게 되면 우리는 누구를 원망하나요? 누구를 원망하시나요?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 저를 안 도와주시는 건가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시작을 했는데 왜 물이 떨어지는 일을 만나게 하시는 건가요? 십 절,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슬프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언제 모으셨나요? 여호와께서 자기가 모아놓고. 이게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물론 이해됩니다. 갑자기 먹을 것이 떨어지고 갑자기 마실 물이 떨어지면 하나님 원망 나오게 됩니다. 어느 정도는 이해됩니다. 하지만 오늘 일 절부터 계속해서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여호람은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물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묻고 확인한 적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전쟁이라고 하는 흥망성쇠, 나라의 흥망성쇠가 달린 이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서도 하나님 저희 올라갈까요 말까요? 하나님 저희 치러 나갈까요 말까요? 단 한 번도 묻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은 그렇게 열심히 알아보고 분석하고 파악하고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께는 단 한 번도 단 한마디도 묻지 않고 전쟁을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물이 떨어지고 전쟁이 나고 코로나가 터지고 무역의 길이 막히고 매일매일 갈등하고 싸우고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자 모든 원망과 탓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러세요? 하나님 저 죽을 것만 같아요. 왜 저 죽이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런 사람을 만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결정은 내가 다 해놓고 원망은 하나님께 다 돌립니다. 일은 내가 다 저질러 놓고 모든 탓은 하나님께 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하나님께 모든 원망을 하고 있는 여호람과 달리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묻기 시작하는 한 사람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십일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멘.
아멘.
신중한 여호람은 이 막다른 골목에 와서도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다 불러 막다른 골목에 몰아넣으신 것처럼 끝까지 하나님만 원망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옆에 서 있던 남유다의 여호사밧, 그는 달랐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전쟁에 참여한 여호사밧에게도 분명히 잘못이 있습니다. 그도 잘못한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는 그것을 아는 그 순간 바로 찾기를 시작을 합니다. 바로 묻기를 시작합니다. 모두가 이미 늦었다고 원망하고 있는 바로 이때에 그는 다시 찾고 묻고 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십일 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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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물론 우리가 미리 묻고 나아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미리 기도로 묻고 미리 말씀으로 응답받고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윗처럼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아말렉을 추격하리이까 말리이까, 블레셋 사람에게 올라갈리 가리이까 말리이까, 블레셋을 치고 구, 그일라를 구원할까요 말까요, 유다의 한 성으로 올라갈까요 말까요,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늘 하나님 앞에 묻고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라도 기드온처럼 하나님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고 땅에는 내리지 않게 해달라고, 이슬이 양털에는 내리지 않고 땅에만 내리게 해달라고, 그럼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정도라도 묻고 나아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묻지 않습니다. 아니, 묻기는 묻습니다. 아는 형님한테, 친한 동생한테, 좀 배웠다고 하는 친구에게, 장사 좀 했다고 하는 선배에게, 돈 좀 벌었다고 하는 친척에게, 아프니까 사장이다라는 블로그에게, 월급쟁이 부자들 유튜브에다가, 충주 맘카페에다가 정말 묻기는 잘 묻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는 묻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다 죽게 되면 원망은 모두 하나님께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모두가 여호사밧처럼 이렇게 잘 묻는 사람이었을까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두 미리 기도하고 미리 묻고 나아가던 그런 사람들이었을까? 삼손은 어땠나요?
그도 끝까지 묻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자기 살고 싶었던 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눈이 다 뽑히고 머리가 다 밀린 상태에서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이여 구하옵난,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단 한 번 구하고 그는 사사로서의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요나는 어떤가요? 요나는 하나님 앞에 묻고 갔나요? 하나님의 사명이 떨어지자마자 도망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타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땅 끝까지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큰 풍랑에 큰 풍랑을 만나 바다에 던져지고 나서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큰 물고기 뱃속에 내려가서야 성전을 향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기를 시작했던 겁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미리 묻고 나아간 사람도 있지만 나아가서 나중에 하나님을 찾고 물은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들의 명백한 실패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묻고 나가지 않은 사람들의 명백한 실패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조약을 맺은, 묻지도 않고 화친조약을 맺은 모세의 제자인 여호수아는 기도하며 결정을 내리지 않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 의존했다. 또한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나오는 다윗, 그렇게 잘못던 다윗도, 잘못던 다윗도 교만함으로 요압 사령관의 조언을 거부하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인구조사를 해서 책망받습니다. 그는 기도하지 않았고 역시나 기도하지 않은 것에 따르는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결론은 모세, 여호수아, 다윗 경건한 사람들이었지만 모든 것을 기도로 시작하지는 않았고 그 처참한 결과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기도하기를 부지런히 힘쓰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만일 당신의 가정에 문제가 있거나 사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지금 실제적인 곤경에 처해 있다면 그것에 대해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십시오. 다시 기도하십시오. 다시 말하지만 모든 일에 묻고 기도하십시오. 누구든지 기도하지 않고 먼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묻지 않고 먼저 결정 내릴 수 있습니다. 친구에게만 물었지만 하나님께는 묻지 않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너무 급해서, 정신이 없어서 시기를 놓쳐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고, 직장을 선택할 수도 있고, 결혼을 했을 수도 있고, 아이를 낳아서 지금 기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람처럼 예상하지 못한 일을 만나고 물이 떨어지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늦었다고 해야 할 때가 다시 기도하기에 가장 좋을 때입니다. 다시 말씀 앞으로 돌아가기에 가장 빠른 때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결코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은 포기해야 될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물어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누군가에게 원망을 돌려야 할 때가 아니라 다시 말씀의 자리, 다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벌써 일 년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다시 작은 일 하나부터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 묻기 시작하십시오. 다윗처럼 묻고 또 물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들의 조언이 다르다면 하나님 앞에 또 물으십시오. 가정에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또 물으십시오. 사업에 어려움이 찾아왔다면 하나님에 또 물으십시오. 다시 말씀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다시 물으시고 말씀으로 응답받으시고 하나님께 또 묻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이 다시 말씀을 찾아 내려갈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갈 길을 보여주시고 물을 먹게 하시고 다시 승리케 하신 것처럼 원망의 자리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다시 일어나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하나님 앞에 묻는 자리를 다시 찾아가실 수 있는 우리 충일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